재외동포 경제인이 한자리에 모여 국내 기업인과 교류하는 제22차 세계한인비즈니스대회가 24일까지 이어집니다. 국내외 3천여 명의 경제인이 참석하는 이번 대회는 우리 지역에서 처음 열렸다는 것과 함께 대학 캠퍼스가 주 무대라는 것도 처음인데요. 기업인과 청년, 또 세계와 지역의 소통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어집니다. 비즈니스 확장 가능성도 엿볼 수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이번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는 처음 타이틀이 많습니다. 먼저 이름이 바뀌고 열리는 첫 대회입니다. 원래의 명칭은 한상대회였습니다. 지난해 6월 재외동포청 신설 이후 치러지는 첫 행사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대학 캠퍼스가 주 무대라는 점도 처음입니다. 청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 기대가 컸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세계 무대에서 당당하게 활약하고 계신 동포 경제인들로부터 경험과 지혜를 배우고 또 동포 선배들이 모국 후배들에게 꿈과 용기를 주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전북 입장에서는 자치도 출범 이후 치르는 첫 행사입니다. 변화의 물꼬를 경제 영토 확장해뒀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곳, 바로 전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전북의 문화와 잠재력, 산업을 전 세계 한인 비즈니스맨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60여 개 나라에서 한상 3천여 명이 찾았습니다. 기업 전시관에는 320개 기업, 326개 부스가 들어섰습니다. 대회 기간에는 성공 CEO들의 특강과 스타트업 창업대전, 전북 우수기업 박람회도 이어집니다.
기업과 culture와 이것을 융화해서 우리가 나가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고, 또 지역 발전이 제대로 아직 미흡한 점이 많은데 이런 지역에 더 많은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세계에 있는 1000여 명에 달하는 CEO들이 지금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산업 영역 확장 가능성에 대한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팝과 뷰티, 푸드 등 K산업이 한류 열풍으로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 상황에 K메디컬에 대한 기대도 지역산업 생태계 변화를 모색할 수 있겠습니다.
Eco-friendly하고 이런 지역적인 특성을 살려서 거기에 이제 컨텐츠를 활성화한다는 거는 예를 들면 이제 관광 관련된 거죠. 거기에 이제 여러 문화 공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접목을 하고 그 속에서 이제 브랜딩을 점진적으로 알리면 이제 관광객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그 메디컬 투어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되는데.
한편 이날 개막과 동시에 600만 달러, 한화로 약 81억 원 규모의 수출 계약 성과도 나타났습니다.
PSB 바이오를 비롯한 도내 4개 기업이 멕시코 등 4개국 4개 한인 기업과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